안녕하세요. 날씨온 김아린입니다. 4월 중순부터 5월 상순까지의 1개월 날씨 정보입니다. 요즘 날씨가 평년 기온을 훌쩍 넘어서면서 무척이나 따뜻했는데요. 그래서인지 봄꽃도 예상보다 빨리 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의도 벚꽃 축제가 시작됩니다. 다음 주 일요일까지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시간 내셔서 봄을 느끼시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날씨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1개월간의 날씨입니다. 3월 상순에는 맑은 가운데 쌀쌀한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1일과 4일에는 제주도와 남해안 지방에 비가 내렸고요. 2일과 5일에는 동해안 지방에 비나 눈이 내렸습니다. 9일에는 서해안과 중부 내륙 일부 지역에 약하게 비나 눈 소식이 있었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했고요. 강수량은 평년보다 적었습니다. 중순으로 들어서면 기온이 큰 폭으로 오르다가 19일부터 기온이 뚝 떨어지는 날씨를 보였습니다. 기온은 평년보다 높았고요. 강수량은 평년보다 많았습니다. 마지막으로 3월 하순에는 낮에 기온이 큰 폭으로 올랐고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는 날이 있었습니다. 기온은 평년보다 높았는데요. 강수량도 평년보다 많았습니다. 다음은 앞으로 한 달간의 날씨 전망입니다. 4월 중순부터 하순까지는 주기적인 날씨의 변화를 보이겠습니다. 기온이 크게 오르는 날이 있겠고요. 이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양의 비가 내릴 때가 있겠습니다. 기온은 평년보다 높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5월 상순에는 맑고 건조한 날이 많겠습니다. 기온은 평년보다 높겠지만 강수량은 평년보다 적겠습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기온이 평년보다 높은 날이 많겠습니다. 따뜻한 봄 날씨를 보면서 봄꽃 나들이 즐기는 것도 좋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1개월 날씨 정보였습니다. 고맙습니다.